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, 아, 이거 상당히 흥미롭던데요. 한 특정 조직 내부의 리더십 문제를 어, 깊이 파고들고 있어요.
네, 맞아요. 그 한학자 총재라는 분하고 뭐 정원주, 윤영호, 이청우 이런 핵심 간부들 사이 관계 말이죠.
네, 왜 총재가 이 사람들한테 좀 휘둘리는 것처럼 보이냐, 뭐 이런 분석이 담겨 있더라고요.
어, 그렇죠. 근데 이게 그냥 뭐 리더가 힘이 약해졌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요.
더 깊이 들어가는군요.
네, 그 교리 자체가 좀 변하고 또 재정 문제, 그리고 아예 구조적으로 의존하게 되는 그런 데서 원인을 찾더라고요. 분석 방식이 되게 재밌어요.
좋습니다. 그럼 이 분석이 딱 짚는 핵심 주장들 한번 같이 자세히 보죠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좀 파헤쳐 볼까요? 자료에서 제일 먼저 딱 지적하는 게 그 교리 문제예요. 참가정 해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
아, 네. 창시자 문선명 총재가 강조했던 거랑 좀 달라졌다는 거죠. 가족 중심.
그렇죠. 그게 약화되고 뭐 신학적 기반 붕괴 이런 말까지 써요. 특히 한학자 총재가 스스로를 독생녀라고 하면서요.
음, 유일한 구원자절인 여성이다. 뭐 이런 식으로.
네, 자신을 중심으로 교리를 완전히 새로 짰다는 주장이 나와요. 당신께서도 보셨겠지만 이건 기존하고는 상당히 다른 방향이죠.
그렇습니다. 이 분석은 바로 그 지점, 그러니까 독생녀 신학 같은 이런 교리 변경이 기존의 질서를 막 흔들었다고 봐요.
흐트러뜨렸다.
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총재 입장에선 자기한테 절대적으로 충성할 새로운 인물들이 필요해진 거죠.
아, 자기 사람.
네. 그때 이제 딱 중용된 사람들이 자료에 나오는 정원주, 윤영호, 이청우 이런 사람들인데 자료에서는 이들을 타락한 천사장형 간부 이렇게 부르더라고요. 좀 강한 표현이죠.
상당히 강한 종교적 비유네요.
네, 더 큰 그림으로 보면 결국 교리가 바뀌면서 권력 구조도 다시 짤 필요가 생겼다. 뭐 이런 분석입니다.
근데 그 타락한 천사장형이라는 표현이 상당히 센데요? 그렇게까지 표현한 이유에 대해서 자료가 좀 더 설명하나요?
음, 자료가 그 표현의 근거를 막 자세히 설명하기보다는요. 이 사람들이 총재 신임을 얻어서 재정이나 조직을 딱 장악하고 결과적으로는 총재의 권위를 약화시키는 역할을 했다. 여기에 좀 더 집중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 행위 자체가 문제다.
네, 그렇죠.
그들의 행동이 조직의 원래 교리나 질서에서 벗어났다는 걸 좀 강조하려는 의도가 아닐까 싶어요.
그렇군요.
바로 그 재정 문제가 또 하나의 핵심으로 나오는데요. 이 간부들이 조직 돈을 꽉 쥐고 심지어 뭐 개인적으로 썼다는 의혹까지 제기돼요. 여기가 진짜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.
네, 바로 거기에요. 분석에 따르면 이 재정 문제가 상황을 완전히 뒤바꾼 결정적인 포인트라는 겁니다.
어떻게 바뀌었는데요?
한 총재가 뭐 수천억 원대 자금 운용이라던가 비자금 만드는 걸 이 사람들한테 맡겼다는 거예요.
아, 믿고 맡겼는데.
네. 근데 그러면서 역설적으로 실제 권력, 그 주도권을 넘겨주게 된 셈이라는 거죠.
이 분석은 이 간부들이 한 총재가 직접 관리 못한 그 돈 문제, 이걸 약점으로 딱 쥐고서 오히려 총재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게 됐다고 주장해요.
아, 약점을 잡혔다.
그렇죠. 뭐 행사 경비 부풀렸다, 자금 세탁했다 이런 구체적인 의혹들도 막 나오고요.
결국 이 분석대로라면 교리도 바꾸고 자기 사람 심으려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돈 관리를 맡겼다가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발목을 잡힌 거네요. 이게 다 무슨 의미일까요?
네, 이 분석이 최종적으로 그리는 그림이 딱 그거예요. 한 총재가 스스로를 막 신격화하려고 했지만 정작 자기가 만든 구조랑 인물들한테 실제 권력은 다 뺏겨버린 거죠.
이름만 남은 리더.
그렇죠. 자료 표현을 빌리면 거의 인형 같은 존재가 됐다. 뭐 이런 겁니다. 종교적인 권위를 세우려고 했는데 결국 돈을 쥔 간부들 힘이 더 세졌다는 시각이죠.
심지어 자신이 직접 세운 하늘부모님 성회라는 조직마저도 이 간부들 영향력 아래 놓였다. 이런 평가까지 나오는군요.
네, 맞습니다.
오늘 살펴본 분석은 한 조직 리더십 위기의 그 복잡한 배경을요. 교리 변화, 또 특정 인물 등용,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재정 통제력 상실, 이 요소들을 쭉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었네요. 당신께서 주신 자료 덕분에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.
네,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생기죠. 이 분석의 주장처럼 만약 어떤 조직이든 그 뿌리가 되는 교리가 바뀌고 돈줄, 그러니까 재정 통제권이 소수에게 확 쏠리면요.
네?
과연 그 조직의 리더십이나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? 이게 뭐 이 특정 사례만의 문제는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그렇네요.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본 내용이 당신께도 또 다른 생각할 거리를 던져드렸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.